나는 치료도 받고 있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자꾸 다시 아플까? 해로울 거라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걷기 운동이 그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내 눈에 쉬워 보인다고 해서 무턱대고 열심히 하다가는 의외의 대가를 치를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파주 쾌척한방병원 병원장 박철현입니다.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시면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디스크에 걷기 운동만큼 좋은 게 없다고 하던데요. 왜 허리가 다시 아플까요? 걷기도 열심히 했는데. 운동을 하기는 해야 하는데 허리가 아프니까 걷는 건 괜찮겠지, 이런 마음으로 걷기 운동을 시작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허리디스크 환자에게 걷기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허리디스크가 있는 분들에게 걷기 운동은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걷기 운동은 생각보다 훨씬 어렵고 잘못하면 오히려 디스크를 악화시킬 수 있어요. 반드시 걷기를 해야겠다 그러시다면 반드시 지켜야 할 조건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 이유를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걷는 건 너무 당연하고 쉬워 보여서 운동 중에서 그나마 제일 안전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걸을 때 발이 이제 땅에 닿는 순간부터 이 충격이 발목, 무릎, 고관절을 거쳐서 척추까지 그대로 올라가게 되거든요. 건강한 사람이라면 이 충격을 관절이나 근육들이 잘 분산시켜서 운동 효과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디스크 환자는 척추를 지지하는 코어 근육이 이미 약해져 있거나 자세가 틀어져 있어서 그 충격이 고스란히 손상된 디스크에 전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걸을 때마다 디스크를 계속 때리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의외로 놀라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을 텐데, 운동 난이도로 따져보면 누워서 하는 운동, 엎드려서 하는 운동, 서서 하는 운동, 걷기, 달리기 순으로 어려워집니다. 이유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누워서 하는 운동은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다리만 위로 이렇게 올리는 운동이라든가 브릿지 운동, 다음으로 엎드려 하는 운동은 제일 많이 하시는 게 플랭크가 있겠죠. 팔로 땅을 지지하고 발로 버티는 운동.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것 중에 bird dog이라는 운동이 있어요. 무릎 꿇고 앉은 상태에서 팔과 다리를 교차를 하는 운동이죠. 다음으로 이제 서서 하는 운동, 이렇게 두 발로 딛고 서서 하는 스쿼트 이런 운동이 있고, 또 헬스장에 가서 하시면 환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운동 중에 하나죠. 런지 운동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오늘 관심이 있는 걷기. 근데 이게 운동이 이 순서로 어려워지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누워서 하는 운동은 가장 큰 장점이 뭐냐, 일단 땅에 닿는 면적이 좀 많아요. 그래서 안정적이고 다칠 위험이 없습니다. 그리고 닿아 있는 동안 시간이 굉장히 길죠. 반면에 이제 엎드려 하는 운동은 땅에 닿는 면적이 점점 좁아지죠. 그래서 안정성이 점점 떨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서서 하는 운동이 두 발로 서야 되기 때문에 점점 닿는 면적이 가장 적어지고요. 걷기 운동은 닿는 면적 적게 두 발로 서 있지만 걸어야 되기 때문에 닿는 시간이 점점 짧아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누워서 하는 운동이 부상 위험도 가장 적고 가장 적은 힘으로 할 수 있는 운동이고, 걷기 운동은 두 발로 서면서 걸어야 되는 운동이 되다가 전체 균형도 맞아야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바른 자세로 하기가 쉽지 않은 운동이 되겠습니다.
걷기에 비교해서 달리기를 생각해보면 땅에 닿는 면적은 똑같지만 이 상태에서 자세를 유지한 채로 빠른 속도로 달려야 되기 때문에 훨씬 걷기보다는 난이도가 높은 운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걷기는 누워서 하는 운동들보다 훨씬 더 어렵고 요추, 골반, 고관절, 무릎, 발목까지 다 안정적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어느 한 곳이라도 트러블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기면 최종적으로 그 부담은 전부 이 허리 디스크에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즉, 걷기는 잘해봐야 본전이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한 부분이라도 자세가 틀어지면 운동이 아니라 디스크 악화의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제대로 걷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디스크 환자분들이 걷기에서 가장 실수하는 부분이 자세인데요. 그냥 걷는 게 아니라 정확한 동작으로 걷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먼저 팔자걸음은 절대 금지입니다. 무릎과 골반이 틀어지면서 허리에 불균형한 힘이 들어가기 때문인데요. 내가 어떻게 걷는지 잘 모르겠다 하면 그걸 알아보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평소에 가장 자주 신는 신발 뒤꿈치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보통 그냥 정상적으로 걸음을 걷는 분들은 요 바닥부터 닳거나 요 뒷부분부터 닳게 돼 있어요. 근데 팔자걸음을 걷는 분들은 발을 바깥쪽으로 차면서 걷는 게 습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깥쪽이 점점 점점 이렇게 닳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발바닥에 굳은 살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바르게 걷는 분들은 발바닥에 굳은 살이 잘 안 배깁니다. 근데 바른 자세인데도 어쩔 수 없이 많이 걷는다 이런 분들은 굳은 살이 생긴다면 어디 생겨야 되느냐, 요 엄지 발가락 앞쪽에 여기에 굳은 살이 생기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팔자걸음을 걷거나 골반이 틀어진 분들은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사이에 굳은 살이 생기거나 더 틀어진 분들은 새끼발가락 밑에 굳은 살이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오늘 집에 가셔서 신발장에 있는 신발을 관찰해 보시거나 아니면 자기 발바닥을 봤는데 양쪽 굳은 살이 비대칭이다, 혹은 한쪽 굳은 살이 새끼발가락 쪽으로 가 있다, 그러면 걷는 자세가 팔자걸음이거나 아니면 안 좋은 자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은 다른 사람한테 부탁해서 내가 이제 걷는 모습을 뒤에서 한 10초 정도만 찍어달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내가 맞나 싶을 정도로 생각보다 엄청 부자연스럽게 걷고 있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올바른 걷기 자세의 기본은 양발을 11자로 유지하고 양쪽 엄지발가락이 정면을 향하도록 해서 이렇게 걷는 겁니다. 체중 이동은 발 뒤꿈치에서부터 시작해서 발바닥 전체를 거쳐서 발가락 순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하는데요. 걸을 때 발 전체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충격을 최대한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또 걸을 때는 허리를 곧게 펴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요즘 많은 분들이 핸드폰 보면서 고개를 숙이고 걷죠? 이러면 목, 허리에 큰 부담을 주기 때문에 꼭 정면을 보고 허리를 편 상태로 걸어주세요. 이때 이제 어깨가 이렇게 들리지 않게 힘을 빼고 목을 중립 자세로 유지를 하고 걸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목과 어깨 주변의 근육이 긴장하지 않고 편안한 상태로 걸을 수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쉽지 않죠? 우리가 운동을 하면서 방금 말씀드린 것들을 하나라도 놓치면 결국 부담은 다 허리 디스크가 떠안게 됩니다. 유튜브나 방송을 보시고 하루 10,000보 이상 걸으세요 이런 영상들이 많던데 그건 다 어떻게 된 거예요? 이렇게 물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건강한 사람들한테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걷기는 건강한 사람이 아니라 이미 디스크가 손상돼 있거나 허리가 안 좋은 분들, 즉 치료가 필요한 환자분들이잖아요. 허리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만보 걷기 절대 안 됩니다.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걸으실 때 처음에는 이제 하루 10분부터 걷기를 시작하세요. 시간은 점점 늘려가도 되지만 최대 하루 30분, 3000보에서 5000보 수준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빠르게 걷거나 오래 걷는 게 아니라 바르게 걷는 겁니다. 제가 디스크 환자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걷기 방법이 있어요. 인터벌 걷기입니다. 처음에 한 10분 정도 걸으시고 한 2, 3분 정도는 쉬시고 또 10분 걷고 2, 3분 쉬고 이렇게 끊어서 걷는 방식이 훨씬 안전합니다. 만약에 걷는 중간에 저림이나 당김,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셔야 돼요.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면서 이제 참고 억지로 걷는 순간 그 디스크는 엄청 괴로워하고 있을 겁니다. 허리 디스크 환자분들은 걷는 장소도 가리는 게 좋은데요. 오르막, 내리막, 계단은 꼭 피해주세요. 무조건 평지에서 걷는 게 원칙입니다. 경사 있는 곳은 허리에 불균형한 압력이 걸리고 자세가 흐트러지기가 쉽고 불규칙적으로 힘이 걸립니다. 신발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발에 꼭 맞고 쿠션감이 좋은 운동화를 추천드립니다. 밑창이 딱딱한 신발은 충격이 이제 발에서 끝나지 않고 그대로 허리까지 전달되기도 하고요. 신발 크기가 안 맞으면 신발 안에서 발이 흔들리기 때문에 마찰이 심해져서 허리에 충격이 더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리 디스크 환자들에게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허리가 안 좋은 분들에게는 사실 걷기 운동은 추천하지 않아요. 걷는 것이 무조건 나쁘다 그래서가 아니고 제대로 바르게 걸을 수 있다면 근력 향상이나 혈액순환, 심폐운동 등등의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되겠죠. 근데 현실에서는 바르게 걷는 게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에 걷기보다는 누워서 혹은 제자리에 서서 하는 운동부터 추천을 드립니다. 만약에 꼭 걷고 싶으시다면 규칙적으로 무리하지 않게 그리고 통증 없이 걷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한 번 운동으로 한꺼번에 확 좋아져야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아, 오늘도 안전하게 해냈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가볍게 걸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 허리 디스크는 어떤 명의나 고가의 치료보다도 내가 매일 하는 습관과 자세가 훨씬 중요합니다. 나는 치료도 받고 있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자꾸 다시 아플까? 해로울 거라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걷기 운동이 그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디스크 운동이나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나한테 득이 되는지 해가 되는지 정확히 아는 겁니다. 내 눈에 쉬워 보인다고 해서 무턱대고 열심히 하다가는 의외의 대가를 치를 수도 있어요. 사실 저는 걷기 운동 할 시간에 아까 설명드렸던 눕거나 엎드려서 할 수 있는 코어 강화 운동을 하시라고 더 권해드립니다.
이 운동들은 건강한 분들에게도 훌륭한 운동이지만 특히 이미 디스크에 문제가 생긴 분들에게는 악화를 막으면서 허리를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채널에 허리 디스크 있는 분들이 하면 정말 좋은 운동법들을 소개시켜드린 영상이 있거든요. 아래 고정 댓글에 운동법 영상을 달아둘 테니까 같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단 꼭 기억하셔야 될 건 남들이 다 좋다고 해도 내가 했을 때 통증이 있다, 그건 나한테 맞지 않은 운동이에요. 이걸 명심하시고 꼭 본인에게 알맞은 운동을 꾸준하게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파주 쾌척한방병원 병원장 박철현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허리 안 좋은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셔서 모두 건강한 허리를 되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